우선 이곳 구일로를 어떤 차들이 통과하는지 알아볼게요. 오목교, 시흥아이씨, 오류아이씨 등을 이용하기 위한 톨게이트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. 이용 가능한 목적지에 비하면 교차로가 너무 작죠? 그렇다 보니 초행길에는 누구나 헤매기 마련이죠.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. 대체 어디서부터 꼬인 건지 바로 옆 구로IC 교차로도 굉장히 복잡합니다. 이번에는 비보호 좌회전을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이곳이 처음인 운전자를 위한 유용한 팁을 한 개 준비해봤어요. 조금 전 구일로로 가볼게요. 우선 가장 먼저 사이드 미러로 남부순환로 진입 차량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서부간선도로 방면 이용 차량을 숄더 체크로 확인하세요. 마지막으로 복잡한 곳에서는 양보운전 잊지 마세요.